해외 투자나 환율 얘기 나오면 괜히 어렵게 느껴질 때 있죠. 숫자도 많고 용어도 복잡하고요. 근데 사실 핵심만 보면 그렇게 어려운 얘기는 아닙니다. 오늘은 환율이 왜 중요한지, 그리고 달러 선물이 어떻게 환율을 관리하는 도구가 되는지 아주 쉽게 한번 풀어볼게요. 환율 얘기부터 잠깐 해볼게요. 환율이라는 게 사실 별거 아닙니다. 달러 값이에요. 우리 돈으로 달러를 얼마에 사느냐, 그 숫자죠. 환율이 만약 1,400원이면 달러 하나 사는데 1,400원이 듭니다. 문제는 이 숫자가 가만히 있질 않습니다. 하루에도 몇 번씩 오르락 내리락 하고 뉴스 하나 이슈 하나에 바로 움직이죠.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환율은 그냥 숫자가 아니라 기업이나 투자자의 실제 손익에 바로 영향을 주기 때문입니다. 수출 기업 입장에서는 앞으로 달러를 받아야 하는데 환율이 떨어지면 같은 달러를 받아도 원화로는 덜 받게 됩니다. 반대로 수입 기업은 달러를 내야 하니까 환율이 오르면 그만큼 부담이 커지죠. 이렇게 환율은 예측하기도 어렵고 영향도 큰 리스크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등장하는 게 바로 달러 선물입니다. 달러 선물이라는 말을 들으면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세요. 레버리지 상품이라 위험한 거 아니야? 기업만 쓰는 거 아니야? 근데 달러 선물의 본질은 투기보다는 관리에 훨씬 가깝습니다. 개념은 생각보다 단순해요. 미래의 어느 시점에 달러를 얼마에 사고 팔 건지를 미리 정해두는 계약입니다. 중요한 건 이게 거래소에 상장된 상품이라는 점입니다. 누구나 같은 조건으로 거래하고 가격도 투명하게 공개됩니다. 그리고 달러 선물은 계약 금액 전부를 미리 내는 게 아니라 일부 금액만 맡기고 거래를 합니다. 예를 들어 100만 불을 거래하려고 할 때 6천만 원 정도의 증거금이면 거래 가능합니다. 이게 흔히 말하는 레버리지 구조죠. 여기서 오해가 하나 생기는데요. 레버리지라고 해서 무조건 위험한 건 아닙니다. 달러 선물에서는 이 구조가 수익을 키우기보다는 환율 변동을 효율적으로 관리하기 위해 쓰입니다. 기업들은 이걸 아주 오래전부터 써왔습니다. 앞으로 받을 달러 혹은 지급해야 할 달러가 정해져 있으니까 환율이 흔들리면 실적도 같이 흔들릴 수밖에 없거든요. 달러 선물을 통해 환율 변동을 미리 조정하고 손익을 안정화합니다. 이게 바로 환헤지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하나, 이 구조가 기업만을 위한 건 아니라는 겁니다. 해외 주식이나 해외 ETF에 투자하는 개인도 똑같이 환율 영향을 받습니다. 주식은 올랐는데 환율이 떨어져서 막상 수익이 생각보다 안 나는 경우 한 번쯤은 겪어보셨을 거예요. 달러 선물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기업처럼 전부를 헤지할 필요는 없고요. 보유 자산의 일부만 관리해도 포트폴리오 변동성은 꽤 줄어듭니다. 환율을 맞추려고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미리 대비하는 거죠. 즉 정리해보자면 달러 선물은 레버리지를 이용해 위험을 키우는 상품이 아니라 증거금 구조를 통해 환율 리스크를 보다 효율적으로 관리하는 도구입니다. 이제는 해외 투자를 하는 개인에게도 충분히 활용 가능한 선택지가 되고 있습니다. 환율을 예측하는 것보다 환율에 흔들리지 않는 구조를 만드는 겁니다. 그 출발점이 바로 달러 선물과 환헤지입니다. 오늘 배운 것을 정리해 볼까요? 오늘은 환율이 무엇인지, 달러 선물이 무엇인지, 환헤지가 무엇인지 배웠습니다. 이제 배운 것을 바탕으로 삼성선물과 거래를 해요.